안녕하세요. 정말 웅장하고도 아름다운 산세를 막힘없이 볼 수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용문산 아래 용문면 신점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 토지 아래로 국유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뒤편은 아주 큰 종중임야예요. 그래서 아주 쾌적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는 679평의 토지 매물입니다. 이렇게 넉넉한 토지 같은 경우에는 지인과 가족과 함께 주택 두 채 정도 지어서 살기 좋은 위치이고요. 용문산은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고 또 워낙 풍경 좋고 산세 좋은 곳이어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위치로 집자리 찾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용문역과의 거리는 한 7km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으로는 10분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가깝게 용문산 관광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 무엇보다 우리 땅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을길 국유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 679평이고요. 위치 자체가 워낙 조용하고 토지 뒤쪽으로 보이는 임야가 종중임야여서 아주 쾌적한 산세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주변 혐오시설 없고요. 조용하고 고즈넉한 그런 마을 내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문산 전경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주말에도 미리 예약 주시면요, 얼마든지 답사가 가능하다는 점 안내드리면서 오늘 토지 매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문숲 부동산TV였습니다.